야곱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집중하지 않았던 야곱의 한 다른 면을 좀 보기를 원합니다. 야곱은 원래 여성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을 것처럼 여겨지고 묘사됩니다. 부조와 선지자 177페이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반면에 사려 깊고 부지런하고 집안일을 돌보며 항상 현재보다 미래를 더 많이 생각하는 야곱은 양떼를 돌보고 밭가는 일에 종사하며 집안에 있는 것을 만족스럽게 여겼다. 그의 꾸준한 참을성과 검약과 성경지명은 그의 어머니에게 높이 평가되었다. 그의 애정은 깊고 강하였으며 그의 온순하고 끈질긴 친절은 에서의 소란스럽고 우발적인 친절보다 어머니를 훨씬 더 행복스럽게 하였다. 리브가에게는 에서보다 야곱이 더 사랑스러운 아들이었다. 우리가 이제 에서와 야곱을 이렇게 대비를 하다 보니까 에서는 아주 남성적이고 야곱은 여성적일 것이다. 또 사실 그런 면이 야곱에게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집을 떠나면서 그가 살아왔던 편안함과 안락함이 연기처럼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는 도망자로 길에서 잠을 자야 했으며 걸어서 먼 길을 가야 했습니다. 그는 가장 단순하게 빈몸으로 도망을 시작했을 것입니다. 아마 그것은 리브가의 작전이었을 것입니다. 야곱의 도피를 위해 부자였던 이삭의 아내 리브가는 잘 준비시켜서 야곱을 그의 친정으로 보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낙타를 태우고 많은 선물과 함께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경우 형 에서의 마음에 불을 지르는 것이 되어서 더욱 복수심으로 가득 차서 당장 추격해서 죽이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주지 않고 아마 작은 폐물 몇 개나 주었을 것입니다. 그래야 빨리 도망갈 수 있고 혹 에서가 추격해 온다고 해도 몸을 숨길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다 리브가가 그냥 빈몸으로 보내는 게 좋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아마 작은 보따리짐 하나 지고 갔을 겁니다. 에서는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이 동생 녀석, 나약한 녀석, 멀리 못 가고 돌아올 것이라고 추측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광야 생활을 야영을 하지 못하고 포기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야곱은 그렇게 빈몸으로 떠났습니다. 당연 구걸을 해가면서 연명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밥값을 해가면서 잠자리와 먹을 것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그는 변해가요. 그렇게 여행길에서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살아남을 수 있기에 그는 변해갑니다. 그래서 아마 그는 운동을 열심히 했는지 몰라요. 시간이 나면 푸시업을 했을지도 몰라요. 무거운 돌도 들고 내리고 하면서 몸을 만들었을 것입니다. 다 제 상상입니다. 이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는 한 3주, 20일 정도는 걸어가야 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도 도와주고 먹고 그러다 보면 더 갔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는 그렇게 강해져 갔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고향인 하란에 도착했을 때 그는 천하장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천하장사는 좀 과장이고요. 한 백두나 한라급 장사는 되어 있을 겁니다. 창세기 29장 8절로 10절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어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어귀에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근데 여기 우물이 하나 있었는데 그 우물을 이 근동에서는 물이 되게 귀하죠. 다 사막 지역이니까. 그래서 이제 큰 우물이 있었고 그 우물을 의지해서 그 동네 사람들이 살았기 때문에 그 우물을 지키기 위해서 큰 돌을 그 위에 놓았다라고 성경은 말해요. 창세기 29장 2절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떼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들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물 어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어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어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이 물이 되게 소중하기 때문에 그냥 누가 와서 장난치거나 이렇게 하지 못하게 큰 돌을 놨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상식적이에요. 그래서 목자들이 와서, 본교의 성경 주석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는데 다른 성경 주석들은 좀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합니다. 큰 돌, 그 큰 돌이다라는 원어적 표현되어 있다라고 있는데요. 그래서 누구나 아는 그 돌, 그렇게 큰 돌이죠. 근데 이런 돌을 옮기는 데에는 몇 사람의 장정이 필요했다고 한다. 이런 주석 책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쉽게 그 우물을 더럽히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비교적 큰 돌을 놓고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함께 움직이고 물을 먹이고 다시 닫는 그런 일을 했었는데 그만큼 큰 돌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야곱이 어떻게 했다고요? 몇 사람이 움직여야 되는 돌을 어떻게 했다고요? 혼자 들어가지고 외삼촌 또 자기 이제 아내 될 사람 라헬에게, 라헬을 위해서 이렇게 그 일을 했던 거죠. 라헬이 처음부터 아마 반했을 거예요. 근육질의 남자가 그냥 큰 돌을 딱 움직여서 자기를 도와줬으니까요. 또 다른 예들을 보죠. 창세기 31장 40절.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 없이 지냈나이다. 나중에 그가 삼촌을 피해서 도망가다가 삼촌이 왔을 때 자기 변명했던 얘기예요. 여기 보면 밤낮 가리지 않고 추위, 더위를 가리지 않고 눈 붙일 겨를 없이 열심히 살았다. 물론 그렇게 바쁘게 살았지만은 11명의 아들과 1명의 딸을 낳기는 했습니다. 사실 부잣집 막내 아들입니다. 성경은 이삭이 농사를 져서 거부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귀공자가 사실 일을 했겠죠. 했어도 취미처럼 했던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변해요. 살아남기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는 육신적으로만 강해진 게 아닙니다. 정신적으로도 강해졌습니다. 창세기 31장 41절이에요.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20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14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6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10번이나 바꾸셨으며. 6년 동안 품삯을 10번이나 바꿨어요. 도망가는 길에 라반이 한 얘기가 있어요. 네 부인도 다 내 거고 네 자식들도 다 내 거고 네 재산도 다 내 거다. 그런 분위기에서 20년을 살았어요. 그런데도 그는 꿋꿋하게 라반의 어떤 착취, 정신적인 괴롭힘 이런 것을 그가 이겨냈어요. 분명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는 살아남기 위해서 정신적으로도 아주 강해졌단 말이에요.
현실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사람이 된 겁니다. 그렇게 육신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강해졌기 때문에 그는 이제 외삼촌을 떠날 수 있고 형과 아버지를 만날 수 있을 만큼 강해졌던 겁니다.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그는 이제 누구와 씨름을 합니까? 하나님과 씨름을 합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그가 얼마만큼 강해졌습니까? 하나님과 씨름할 만큼 강해졌습니다. 창세기 32장 24절이에요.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을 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야곱이 얼마만큼 강해졌냐면 그는 육신적으로 강해졌고 정신적으로 강해져서 하나님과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
아멘.
이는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습니다. 그런 사람이 된 거예요, 야곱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그는 강해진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지 않으면 놓지 않겠다 라고 주장할 만큼 강해진 거죠. 갑자기 들이닥친 여러 일로 말미암아 현실의 어려움 때문에 또 살아남아야 하기 때문에 그는 강해졌던 거예요. 이 창세기 32장 31절에 이제 그 씨름한 다음에 장면인데요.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라고 얘기하는데, 이 절었다라고 하는 것이 분사형으로 계속해서 절뚝거리는 모습을 가리킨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야곱이 그 이후에 하나님과 씨름해서 골절된 다음에 평생을 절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가 얼마만큼 강해졌냐면 평생을 절은 그 절개된 몸으로 살아나갈 만큼 강해졌단 말이에요.
이 자리에는 우리 병이 들어서 약해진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야곱의 이야기에서 많은 것 배울 수 있지만 오늘 이 한 부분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병을 이길 만큼 강해져야 돼요. 병을 이길 만큼 몸을 만들어야 해요.
아멘.
자녀가 마음을 아프게 합니까? 그 썩는 속을 감당할 만큼, 그리고 다시 그 속을 치유할 만큼 정신적으로 강해져야 돼요. 우리는 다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모든 것 다스리라고 그랬어요. 우리에게 그런 권한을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주셨어요. 다 다스리라. 만물을 다스려야 되는데 우리 몸 못 다스려야 되겠습니까? 그 아주 작은 그 병균을 우리가 못 다스려야 되겠습니까? 다스릴 수 있어요. 다스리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강해지시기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이겨낼 수 있을 만큼 강해져야 돼요. 정신적으로도 어떤 사람을 용서할 만큼, 사랑할 만큼 강해져야 돼요. 그리고 이 약해진 몸으로 병을 이길 만큼, 또 그러면서 생긴 어떤 후유증을 평생을 가지고 살아갈 만큼 강해져야 돼요. 그것이 야곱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인 겁니다. 왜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곁에서 힘주시고 책임져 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야곱이 밤에 그 고민 가운데 있을 때에 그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하늘까지 이어진 사다리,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모습. 그 꿈은 야곱에게만 준 게 아니에요. 우리 모두에게 주신 겁니다. 창세기 28장 12절 15절 읽겠습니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15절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하신지라.
그 사닥다리는 예수님을 상징한다고 우리는 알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오늘도 사닥다리가 되어주셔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길 힘을 주시기 위해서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한다는 것 기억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기 15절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하신 하나님, 이 땅으로 다시 너를 돌아오게 하고 회복시키시겠다라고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고 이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강해질 수 있는 거예요. 강해져야 하는 거예요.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야곱이 원래 약한 사람일 수 있었지만 그가 살아남기 위해서, 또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가 꾼 그 하나님의 자손이 되고 싶어서 그가 열심히 그의 몸을 만들고 그의 정신을 건강하게 하고 영적으로 건강해져서 하나님과 씨름할 만큼, 그것도 이길 만큼 강해졌던 그러한 야곱의 이러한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야곱처럼 강해지고 이겨내고 감당해서 정말 이스라엘이 되고 구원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야곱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음을, 감당할 수 있음을, 하늘나라 갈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 그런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야곱에게 주신 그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